음... 작물들도 잘 자라고 있고 오늘은 집에서 편안히 쉬면 되겠군요. 음? 안 돼! 블랙몰은 블랙홀을 만드는 두더지입니다. 블랙몰이 만든 구멍은 생긴 지 약 오 초 뒤 작은 블랙홀로 변하며 본인의 반경 내에 있는 모든 것을 빨아들입니다. 블랙홀이 많은 땅은 농사지을 수 없는 밭이 되므로 블랙몰을 배부르게 만든 뒤 이동시켜야 합니다. 이걸 누구 코에 붙이냐고요? 어떻게 지렁이를 단시간 내에 많이 잡아옵니까? 맛이 별로라고요? 원래 땅속에서 흙 묻은 거 먹으시면서 바라시는 게 왜 이리 많습니까? 맛은 괜찮은데 식감이 더 좋았으면 좋겠다고요. 지렁이가 어떻게 식감이 더 좋습니까? 사이즈가 통통해야 한다고요? 어느 정도로? 야, 세상에 그런 지렁이가 어딨어! 웃기지 마! 너 저번에도 그렇고 자꾸 나 팔아서 위기 넘기려고 한다! 친구를 위한 희생은 고결한 것입니다. 그렇게 고결하면 네가 한번 해보지 그래? 저는 미천한 자가 좋습니다. 이런! 어어어! 어떻게 한 거야? 구멍잡이 망치. 두더지가 만든 블랙홀 주변에 입자가 쌍생성하는 속도를 증가시켜 음의 에너지를 주입해 블랙홀을 없애는 망치. 완성되기 전에 블랙홀을 제거할 수 있다. 읍? 읍? 이런 얄팍한 수에 제가 당할 것 같습니까? 당해버렸네. 뭔 당해버렸넹이야! 아버지, 이건 왜 하는 겁니까? 음, 그건 말입니다. 그건... 응? 요호이 삼십오 에서 물수제비! 저도 이제 알겠습니다, 아버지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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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요호이! 오이 오이 믿고 있었다고!
하.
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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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야, 하나 남았잖아! 그거 맞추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? 넌 뭐 제대로 하는 게 없냐? 저였으면 내 반에 반도 못했습니다. 야, 이거 어떡해? 지금 당장 집에 있는 쓰레기를 전부 가져오십시오. 가져왔어! 그렇다면 이제
무한대 쓰레기통. 대충 던져도 다 들어감.
지금 그러고 있을 때야? 이미 늦었는데 어떡하겠습니까? 쓰레기라도 줄이면 세상에 도움이 되는 일 아니겠습니까?
흠.
일반 쓰레기, 재활용 쓰레기, 방사능 쓰레기.
방사능 쓰레기. 인성 쓰레기.
Cause you are my girl.